대전하나시티즌이 FC서울을 3대1로 꺾고 파죽의 4연승을 달렸습니다. 리그 2위로 올라서며 꿈에 그리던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도 눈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최소 4위를 확보했지만 남은 3경기에서 최대한 많은 승수를 쌓아 2위를 유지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박범식 기자의 보도입니다.
0대0으로 맞선 후반전 안톤의 헤딩골을 시작으로 마사이 왼발 슛에 이어 유강현의 환상적인 바이시클 킥이 골망을 흔들며 대전이 FC서울에 3대1 승리를 거둡니다.
중요한 경기에 또 이렇게 팬분들께 승리를 안겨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남은 경기도 또 잘 마무리하고 좋은 모습까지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날 승리로 대전은 파이널 A에서 4위 포항과 5위 서울을 잇따라 제압하며 거침없는 4연승으로 리그 2위로 올라섰습니다. 승점 61점으로 최소 4위를 확보해 내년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도 사실상 확정지었습니다. 다만 4위를 차지하면 ACL 진출을 놓고 플레이오프를 치러야 해 마지막 남은 3경기에서 최대한 승리를 쌓아 2위를 유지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현 시점에서 대전은 무조건적인 리그에서 2위를 차지를 해야 되겠죠. 다음 시즌 아시아 무대를 나가기 위해서는요.
지난해 리그 8위로 큰 아쉬움을 남겼던 대전. 하지만 모기업인 하나금융그룹의 전폭적인 지원 속에 주민규 등 대대적인 선수 보강이 이루어지고 황선홍 감독을 중심으로 공격과 수비에서 탄탄한 전력을 갖추며 K리그를 대표하는 강팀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우리가 ACL이나 우승권에 도전하는 팀이 돼야 되는 게 중요하게 생각이 되고 그 발판이 되는 해가 올해 2025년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확정되면 대전은 축구특별시라는 명성에 걸맞게 내년에는 더욱 강력한 전력을 갖춘 팀으로 도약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상승세를 타고 있는 대전이 마지막 남은 3경기에서 승리해 아시아 무대 진출의 꿈을 이뤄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TJB 박범식입니다.